고령 쌍림에서 나고 자라고 성장했습니다. 되는 출발점입니다. 행정 만들어갈 생활 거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새로운 중심이 되는 출발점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이 자리가 행정, 문화, 복지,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기능을
고령군은 4월 29일 행정문화복지를 아우르는 주민 중심 생활 SOC 공간으로 새롭게 건립된 쌍림면사무소의 준공식을 쌍림면 귀원리 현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쌍림면 기초생활거점 조성사업이 선정되었고 21년에.
고령군 쌍림면사무소 건립 사업은 2020년 6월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인 쌍림면 기초생활 거점 조성사업에 선정되면서 본격적으로 추진되었습니다. 2023년 4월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을 발주하였으며, 같은 해 12월 공사에 착공하여 2025년 3월 26일 연면적 1623.51㎡, 지상 3층 규모의 건물을 준공했습니다.
사업의 설계자로서 투철한 사명감으로 이남철 4월 29일 고령군수 이남철. 수상자분들 모두께서는 단체 촬영 있겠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쌍림면사무소는 기존의 노후하고 협소한 시설의 한계를 극복하고 면사무소 외에도 대강당, 북스테어, 다목적 프로그램실, 취미교실 등 행정, 문화, 복지 기능을 통합한 복합 공간으로 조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상자님께서는 애써주고 계신 분이죠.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지역의 목소리에 항상 기울이며 경상북도의회 고령군민의 뜻을 귀한 시간을 내주신 내빈분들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 주민들은 다양한 생활 서비스를 한 곳에서 편리하게 제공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늘 그렇듯이 지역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일일이 다 호명하지 못하는 감사 말씀드리면서 우리 백이명 서장님 정말 이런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임준영 소방서장님 일어나세요. 그리고 우리 이상용 군지부장님 함께해 주셔서 인사 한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역의 큰 어른이죠. 우리 나원식 군 노인회장님 정말 함께해 주셔서 잠깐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우리 행정에서 또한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또한 더불어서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하여 노심초사 많이 하고 있죠. 우리 유희순 부의장님, 노성환 도의원님, 그 다음에 김명국 의원님, 성운환 의원님, 그리고 김기창 의원님, 성낙철 의원님, 그리고 나영환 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함께 손잡고 열심히 뛰겠습니다. 오늘 잠깐 양해 말씀 좀 구하겠습니다. 오늘 국회의원님께서 참석을 하려고 했는데 국정상 함께하지 못하겠다고 아침에 저한테 전화가 와서 양해를 좀 구한다고 말씀을 하셨고, 오늘 쌍림 출신이죠. 우리 이철호 의장님은 지금 상당하게 어떤 공식적인 일정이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오늘 참석하지 못함을 우리 면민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쌍림면이 새롭게 또한 발전하고 면민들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준공식을 맞이한 새 면사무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쌍림면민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고 더 나은 미래를 그려나갈 공간입니다. 그동안 노후된 청사로 인해 많은 불편을 감수해 오신 주민 여러분과 면사무소 이사와 정리에 수고가 많으신 직원 여러분들에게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신축 청사는 행정 효율성을 높이는 것은 물론 주민 삶의 질 향상과 지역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중심 공간이 될 것입니다. 쌍림면사무소 준공을 위해 힘써주신 이남철 군수님을 비롯하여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면사무소 직원 여러분께서는 지금처럼 친절하고 열린 행정으로 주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신뢰받는 행정 서비스를 제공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쌍림면사무소의 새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쌍림면의 무궁한 발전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멋진 면사무소가 준공되기까지 정말 열정으로 노력해 주시는 이남철 군수님, 그리고 유희순 군의회 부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또 관계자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서울에서 그 먼 길 한걸음에 달려와주신 우리 서석홍 우리 명예군수님, 이장환 명예군수님 참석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늘 우리 쌍림 사랑 또 고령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임정식 명예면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에서 군단위 기관장님들은 군수님도 소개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래도 오늘만큼은 우리 쌍림 면민들이 주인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황성계 우리 노인회장님을 비롯한 기관단체장님들, 또 우리 면민 여러분들 축하의 말씀과 함께 오늘 정말 우리 쌍림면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쌍림면이 딸기 고장으로서 또 지금은 마늘과 또 양파의 주산지로서 여러 가지 지역경제에 이바지하는 바가 큽니다. 앞으로 우리 쌍림면사무소가 주민 생활 편익 증대는 물론 또 소득 증대에 있어서 또 중심이 되어주길 바라고, 또 주민들의 복지에 제일 중심이 되어서 우리 쌍림 면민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곳으로 탈바꿈되고 더욱더 발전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함께해 주고 계신 모든 분들 참석에 감사드리고 우리 쌍림면 발전 영원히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남철 고령군수는 앞으로도 군민과 행정이 함께 성장하는 환경을 조성하고 주민 삶의 질 향상과 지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힘나게 이곳에서.